네, 안녕하십니까. 죠앤맥의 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맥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앙코르 방송, 예, 짤막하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걸로 끝입니다. 오늘은 집에 가셔야 된답니다.
예, 예. 알카포네 같이 생겼네. 메카포네 아니야, 저 사람. 자, 이번에 하게 될 게임은 뭡니까?
데드 커넥션.
데드 커넥션. 예.
맥님 왠지 좋아하실 것 같은 게임.
그죠. 저, 저는 저 시대 때 영화 중에 언터처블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예.
그 영화를 되게 재밌게 봤기 때문에 이 시대 좋아합니다, 제가. 백종수님은 저녁거리 사러 오시자마자 쏘시고 그냥 바로 가시네.
어이구.
아이고, 씨.
그,
쪼님, 그 녹화분을, 그, 아, 그, 좀 일찍 방송을 드려요. 토요일이나 그때쯤. 그리고 생방은 다음 주로 올리면 되는 거고, 그죠?
네? 무슨 얘기십니까?
어, 아니에요. 뭐 알아서 하시는데, 오늘 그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어, 어, 한 편이라도 올리셔가지고 좀 됐으면 좋겠어요.
올리죠, 뭐. 백준님 가셨나?
야, 백종수님 이제 가시나 봐요. 안녕이라고 인사를 주셨어요.
그, 뭐냐, 정보공지, 뭐, 바로 올리겠습니다, 오늘.
예, 백종수님 저희 정모공지 꼭 참, 그 봐주시길 바랍니다. 타이토 하면은 퍼즐버블, 버블버블이 있고 퍼즐버블이 있죠. 개인적으로는 저는 버블버블을 잘 못하는 방, 상황이라서 퍼즐버블이 더 재밌다고.
퍼즐도 딱히 잘하는 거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맥님.
그 띵띵띵띵띵띵 알잖아 그거.
예.
난 그거 되게 재밌겠어. 난 그거는 그 네오지오 포켓으로 그, 그 게임도 샀었어.
그래요?
어.
오, 저 위에. 저 뭐야, 저거.
어, 카이엠 빵빵빵님 언터처블이라는 영화를 알고 계시는군요. 정말 재밌습니다. 거기에 케빈 코스트너가 주인공으로 나오고 숀 코네리가 조연으로 나오고 마지막 그 알카포네로 나왔던 사람이 무려 로버트 드니로였어요.
예. 어이씨.
어. 어, 아이고 아이고.
뭐, 첫판이니까요.
예, 무려 주인공 이름이 필립이에요. 이거 좀 특이한 게 오브젝트가 막 파괴가 되네.
예. 예.
이건 뭐 경찰인지 아니면은 어, 적대, 적대, 적대 세력인지, 예.
복수하러 갔잖아요, 복수.
얘도 깡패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엠 일구일이를 쓰고 계시네요. 총은. 그렇습니다. 꼭 영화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영화 스카페이스 같다. 이경민님, 그 명작이죠. 무려 그, 그 누구야, 대부의 명배우, 그 누굽니까? 그 알파치노가 그 저기 그 저기 그 쿠바계 출신의 마피아로 나오죠. 토, 토니, 토니, 토니 누구야? 토니 누굽니까? 저기 얘기 좀 주세요. 토비, 토니, 토니 몬타나. 예. 엠 이공삼 유탄 발사기로 마지막에 내가 토니 몬타나다 이 씹새끼들 하면서 쏘는 장면이 그 굉장히 유명하죠.
오.
예.
그 저기 알파치노 씨는 그 대부 영화 때문에 너무 마피아 이미지가 많이 그려졌어. 알파치노가 경찰로 나오는 영화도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경찰은 정상적인 경찰은 별로 없었어요. 이게 폐차장 같은 곳에서 왜 총질을 하시는지 쪼님 알고 계십니까?
저희 아지, 아지트 쳐들어왔잖아요.
이거 아지트는 아지트, 아지트가 폐차장이겠어.
뭐 정보를 갖고 온 거겠죠. 어이구.
그 미국 최고의 마피아 대부라고 불리는 알카포네가 직업이 뭘로 돼 있었냐면은 고물상이었어요.
예. 고물상.
예. 얼마나 탈세를 잘해놓는지. 사업자 등록을 고물상으로 해놓고 밀주나 팔고, 예, 온갖 나쁜 짓을 다 했었죠. 예. 그래서 이런 폐차장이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토매틱.
아직 샷건 남아있습니다.
어, 오토매틱 한번 써주세요. 얘가 고물상 관리인가 보네요.
어, 두 판까지는 안 죽고 왔네. 이게 한 일곱 판인 끝판일 겁니다. 금방금방 하죠.
야, 프로스님은 행복한 삶을 사셨네. 퍼즐버블 하니까 아버지 컴으로 하루 종일 해서 엔딩을 본 기억이 난다.
아, 그럼 그 엔딩 있, 있군요.
예.
하루, 하루 종일 해야 돼.
예. 근데 문제는 아버지 컴퓨터로 하루 종일 게임을 하더라도 뒤통수를 안 맞으셨다는 거는 아주 부럽고 화목한 가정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아이고, 뭐야.
네, 언터처블 재밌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게 실제 있었던 얘기입니다. 에프비아이가 저기 그 양반을 그 감옥으로 쳐넣었죠. 그래서 알카트라스라는 그 무시무시한 감옥에다가 쳐넣었죠.
오!
근데 그게 뭘까요, 조니? 그 사람 온갖 나쁜 짓을 다 했는데 금주법 어기고 사람 죽이고 뭐 별짓을 다 했잖아요.
예. 예.
그 죄명이 뭘, 뭐였을까요?
세금 탈세.
그러니까 탈세였습니다. 탈세. 그래서 감옥에서 평생 있다가 죽었죠. 예.
와.
그러니까 미국의 그 세금이라는 거는 어마무시하다는 거지. 미국에서는 자본주의 개념이지만은 돈을 벌었으면 칼같이 세금을 내라. 예. 그리고 그 미국의 격언 중에 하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유명한 게 뭐냐면은 치과 의사와 그 다음에 그 세무사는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된다. 능력자를 만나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죠. 왜냐면은 그 치아는 그 한 번, 그 한 번 때문에 그 평생 가니까. 예. 아이에이님께서는 어,
와.
아, 아버지께서, 아버지 컴퓨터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퍼즐버블을 굉장히 재밌게 하셨다는 얘기군요. 예. 예. 제가 난독증이 있는 건지 아니면 프로스님이 잘못 쓰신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커튼에 구멍이 숭숭 났고, 예. 에이엔님께서는 부모님은 만화책도 못 보게 했다는 거예요.
그 저희 어머니가 하셨던 말이 있었죠. 네가 게임 업계 쪽에서 일을 하게 된 걸 알았다면은 그때 게임하라고 말리진 않았을 텐데. <laughs> 어, 가끔 후회를 하십니다. 예.
저 뭐야, 좀비야.
음.
뭐니?
저는 너버디님이 아니라 님버디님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구 점 팔 점은 뭔지 아까 나이트 슬래셔의 점수를 얘기하시면은 뒷북입니다.
인질 잡혔어.
음, 한국은 야매 자본주의, 미국은 진짜 자본주의. 아, 한국은 멀었어요. 어, 옛날 그런 얘기 있었지 않습니까? 국산은 뭘 해도 안 된다고. 그, 그게 어디서 나온지 아십니까? 그 얘기가.
몰라요.
어, 장학사가, 예, 한 초등학교를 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구본을 가리키며 교사에게, 어, 교사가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이 지구본이 왜 이렇게 기울어져 있니? 라고 얘기했어요.
예.
그러니까 학생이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선-, 예, 그래서 선생님한테 물어봤습니다.
원래 자연축 기울어져 있잖아요.
이 지구본이 왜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그, 그러니까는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이 뭐였을까요?
글쎄요.
국산이 다 그렇죠 뭐. <laughs> Made in Korea가 굉장히 안, 품질이 좋아했었던 시절의 얘기죠.
뭐야?
예. 아유, 뭐 제가 뭐 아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어디서 다 주워 들었고 구글링해서 하는 거죠. 카이에님, 그러니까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배경이 천구백오십삼 년이면은
우와!
대공황 이후군요. 예. 미국 대공황 시, 대공황이 천구백삼십사 년에 일어났었나?
예, 이 차 세계대전 전에 일어났.
예. 전에 일어났었죠. 예. 천구백오십삼 년쯤 되면은 진짜 그 영화 대부에 나왔었던 그 장면이네요. 영화 대부에서 저기 그, 그 저기 그 뭡니까, 마이클 콜리오네가 그 해병대에 갔다 와서 그 아버지 가 묻어받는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그 알카포네가 범죄자이긴 하지만 이 차 대전 참전 용사로 나오죠.
오이씨.
그래서 법정에서 진술했었을 때 나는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을 했는데 너네들은 나를 잡아놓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 그런 얘기를 하죠. 어, 여자를 납치해갔어. 씨발. 빨리 빨리 구해. 빨리. 차를 박살내버려. 저 클라이슬러를 박살내버려.
꿈을 쳐야 돼.
어, 딕 트레이시라는 영화, 영화를 또 게임으로 만든 게 있답니다. 그것도 한번 해봐야겠네요. 나 이 시대적 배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딕 트레이시가 원래 만화죠. 그 딕 트레이시라는 구십 년대 그 영화도 굉장했습니다. 그 약간의 팀버튼 느낌의 영화죠. 그 주인공 악당, 그 딕 트레이시는 형사로 나오고, 그 악당으로 나온 사람은 딱 아돌프 히틀러 같이 생긴 배우가 나옵니다. 코스튬 딱 그려놓고. 그 다음에 저기 그 딕 트레이시를 도와주는 조력자이면서 한편은 캣우먼 같은 여성 캐릭터가 나오는데 그 사람이 그 무려 마돈나였고, 주인공은 당대 최고의 명배우라고 불렸던 워렌 비티가 나오는 영화였죠. 좀 만화 같은 느낌이었죠, 그 영화는. 어, 서지수님께서 굉장히 똑똑하신 분이신가 봐요. 배경이 천구백오십삼 년이라는 얘기도 있었고, 피잡집 썰리과 관련이 있고, 피잡집 썰리기 문제는 잘 모르겠어요. 데스위시 삼 탄은 뭡니까? 그 영화도 참 처음 들어본 적 없는 예.
데스위시?
음, 그러게요.
글쎄요.
아, 딕 트레이시는 배트맨이 모티브가 맞군요. 좀 만화 같지 않습니까? 딕 트레이시 노란색 코트, 그리고 그 저기 톰스 드럼 탄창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예, 쏘는, 총 쏘면 다 죽고 막 그랬었던 기억나네요. 아, 샷건 끝내줘. 아주 그냥 컨베이어 벨트에 들어가가지고 여기가 아마 그, 그 여기가 주류, 주류 사업소 내지는 아니면은 주류 공장 밀주를 만드는 곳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남의 공장에 쳐들어와가지고 훼방을 놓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근로자들을 전부 다 이제 스트라이크 시키려고 보신 것 같네요.
오!
저거 저 스위치 올리면 컨베이어 벨트가 반대로 움직이는 건가요?
조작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조작 못하는 거네요.
예.
근데 왜 화살표로 저렇게 표시를 해놨는지.
배경이죠, 배경.
예,
어이씨, 무서워서 나갈 수가 없어.
이 하나의 상관은 어디, 아이씨, 불까지 냈어요. 공장에 불까지 질러버리고.
우와!
게리, 게리가 죽었어요. 다시 한번 게리로 들어가네요. 이게 캐릭터를 어떤 걸 하느냐에 따라서 기본 디폴트 총이 달라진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맞나요?
몰라요.
예.
뭐 크게 다른 거 없는 것 같은데요?
음, 아, 그 와중에서도 돈을 챙겨가지고 총은 던져버리고 이제 다시 권총으로, 예, 짝총놀이를 하고 계시면은, 예, 게리, 필립에 이어 게리.
이제 곧 보스입니다.
노동시위로 몸살. <laughs> 재밌습니다, 도리신이. 미국 역사상 최악의 법은 금지법 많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금주법. 그 금주법 폐지를 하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네요. 아마 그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오씨, 뭐야.
금주법 폐지를 했었던 대통령 이름을 좀 알려주세요. 그분 대단하신 분이고. 김현성님께서 언터처블, 히트, 딕 트레이시, 택시 드라이버 명작. 그죠? 개인적으로 택시 드라이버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로버트 드니로의 로버트 드니로의 최고의 연기력이 돋보이는 영화를 세 개 뽑자면 나는 개인적으로 택시 드라이버, 이 번 그 저기 그, 그, 그 영화 있잖아. 베트남 가가지고 하는 영화, 그 디어 헌터.
예. 파티장에.
예. 디어 헌터 그 영화에서는 그 러시안 룰렛 아주 쇼킹한 장면 나오죠.
게임 얘기도 좀 해주세요.
예, 예. 그러게.
어, 뭐야.
한국에서는 <laughs> 게임 금지법이 최악의 바보가 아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어요. 맥님, 쪼님 별거 아니지만은 보고 싶은 영화가 있으면은 예매해 드릴게요. 부활시키. 어, 카이에님께서 보고 싶은 영화 있으면은 반대로 묻고 싶습니다. 카이에님께서 보고 싶은 영화를 저희랑 같이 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그래서 영화 보여주시면 제가 버거킹 사겠습니다. 예. 그렇죠. 조지 포스터의 유니시라고 볼 수 있는 택시 드라이버. 택시 드라이버, 디어 헌터 뭐 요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Once Upon Time America, 거기서도 로버트 드니로가 젊었을 때 나오죠. 야, 정조가 금주법을 했습니까? 야, 이게 좀, 좀 의외네. 술을 왜 못 마시게 또라이도 아니고.
먹을 쌀도 없는데 쌀로 술 만드니까 그렇죠.
예, 쌀놈은. 아유, 그래도 다 먹게 돼 있어. 씨.
그때는 농업이 별로 발, 농법이 발달 안 해서.
저, 저기 아프리카 같은 데도 술은 있었을 거야, 씨. <laughs> 중국은 게임 금지법 들어가면 전 실직돼가지고. 지금 프로스님, 제가 그 안 좋은 소식인데 중국에서 시진핑이 점점 인터넷 쪽을 이제 길들이게 한다는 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옛날부터 그랬잖아요. 뭐 새삼스럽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게임 건드린다 그러더라고. 텐센트하고. 그래가지고 씨, 중국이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메가박스에 가면은 팝콘 할인. 메가박스 가고 싶다. 미친 듯이 쏘고 있네요. 지금 별장은 불을 지르고 정원을 지금 쑥대밭을 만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오, 게임도 너무 어려워.
사실 이 게임은 저기 삼 인 플레이로 해줘야지 재밌는 거 아니야, 이게?
예. 뭐 그렇게 따지면 모든 게임이 다 인용하는 게 재밌죠.
어, 어, 그런가요?
혼자 하는 게 뭐 그렇게 재미나겠습니까? 이제, 이제 거의 끝판 같은데?
예, 그런 것 같은데요. 요즘 시진핑 박정현. <laughs> 야, 이게 진짜 복수 제대로 한다.
<laughs>
어, 불도 질러버리고 공장 불 태워버리고 아주 그냥 돈줄을 차단하고 있어요, 지금.
아, 다음 판이 끝판 같습니다.
세컨더리 보이콧을 막 연속으로 하고 있어요.
센트럴 파크에서 예, 총기 난사를
음, 이 사람 킬러인가요? 숙적을 만든 건가요, 지금?
글쎄요. 오! 에너지를 타고!
미국 뉴욕에 가면 센트럴파크 공원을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 제가 조경 공부를 좀 했었는데 대학 때, 예, 거기 보면은 그 최초의 도시공원이라고 얘기 나오죠.
예.
센트럴파크가 엄청난 공사였고 기네스북에도 올라가 있죠.
예. 오,
김원생님, 그 콜트 맞습니다. 엠 일, 엠 일구일이라고 불리우죠. 이게 백 년도 넘은 총인데 아직까지 쓰고 있습니다. 미 해병대에서는 아직까지 쓰고 있습니다. 이 총을. 예, 사오구경 권총이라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데 무려 토이스타라는 회사에서 이 총을 제대로 만들어가지고 예, 팔았는데 대박이 났었죠. 어, 언제 그 완구점 같은 데 가서 토이스타제 콜트를 사시면 매우 만족하실 겁니다. 예.
와, <laughs> 에너지 나왔는데.
역시 담배는 말보로와 지포라이트지. 그렇죠. 그게 남자라면 이제 콜트. 예. 예, 그렇죠. 이상형님께서 이제 저희 시진핑이 건드릴 거 다 건드릴 거라고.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시진핑이 오래 못 갈 것 같습니다. 슬슬 이제 반대쪽 애들도 불만 세력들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고, 그 이번에 그 저기 그 누굽니까, 그 중국 여배우, 어, 완전히 그 쫄딱 망했던데, 어, 판빙빙도, 예, 사건 이런 거 막 터트리는 거 보면은,
판빙빙? 아니, 그런 사건 옛날부터 많았어요.
아, 그런가요?
판빙빙 유명해서 그냥 알려줬을 뿐이지.
어, 야, 그것이 그 상대 남자는 나이도 많더구만. 어디 그냥 딸 같은 여자랑 씨.
도대체 무슨 얘기 하십니까?
아, 지금 뭐 시진핑 얘기가 나오면서 왜 갑자기 시진핑 얘기가 넘어갔는지 모르겠지만은 게임, 그 게임 금지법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시진핑 넘어갔고 이제 판빙빙 얘기가 넘어가는 거네요.
예.
시진핑이 여자도 안 건드리나? 뭐, 뭔가 있겠죠. 나는 있다고 봅니다. 예.
한국에도 총기 합법화가 되면은 나라 재밌어질 거예요, 아마.
그, 헬, 헬.
한국인은 다 화병이 있어가지고, 예.
예.
법으로 안 되는 거 총으로 해결하려는 분들 많으시겠죠. 근데 그 저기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야지.
예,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예.
오페라 하우스.
야, 칠십 명이나 죽어야 돼요, enemy가.
예.
어. 야, 마지막은 저기 이탈리아 마피아가 아니랄까봐 무려 오페라 하우스에서 총질하네요.
예.
영화 대부 쓰리에 보면은 마지막 장면이 오페라 하우스죠.
어, 그래요?
그러니까 그 이제 항상 그 저기 마이크 콜레오네가 그 가족들하고 불화가 있었어요.
예.
딸하고도 그러고 그 다음에 와이프하고도 그러고. 왜냐면은 이제 점점 남자가 점점 잔인해지잖아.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은퇴를 하고 그냥 조용히 오붓하게 살자고 이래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조카한테 그 조직을 물려주고 난 다음에 은퇴를 하죠. 그리고 자신의 가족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이탈리아 시실리아로 가서 오페라 하우스에서 공연을 봅니다. 그때 킬러에게, 예, 딸애가 살해를 당하고 가족을 잃은 그는 자살을 하면서 영화는 끝나죠.
안 맞아. 오.
아, 카이아님께서는 콜트보다 베레타가 좋다. 아, 베레타가 이쁘게 생겼는데 그 좀 이게 손잡이 부분이 좀 넓어요. 그래가지고 한국 사람들 같은 손이 작은 체형이 있는 사람들은 그립감이 안 좋습니다. 반면에 이제 콜트 같은 경우에는 탄환을 큰 걸 쓰지만은 그 손잡이 부분이 굉장히 얄쌍합니다. 왜냐면은 탄환이 이제 일렬로 이렇게 돼 있고, 베레타는 이제 장탄수를 늘리기 위해서 탄환을 이렇게 복렬로 만들어 놨죠. 우리 엠십육 탄창 보면 나와 있는 것처럼 복렬로 되어 있으니까는 그립이 뚱뚱하게 가셔가지고 다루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콜트가 좋아합니다. 예. 근데 그 임상일 그 저기 그, 그 저기 그 잘 알고 계시는 게 아카데미에서 콜트 권총이 있었어. 존님 혹시 기억나는가?
아니요.
그, 그거 나오고 난 다음에 히트 치니까 이제 베레타 나오고, 베레타 나와서 히트 치니까 이제 스미스 윌슨 나오고, 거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글록이 나오면서 아카데미는 이제 그 더 이상 총기류를 잘, 권총류는 잘 제작을 하지 않더라고. 이거 미래 버전이 퍼니셔. 예. 그렇네요.
카이님, 그 저기 영화 어떤 거 보고 싶으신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
어, 쪼가 안 되면 저라도, 저는, 저는 그 와이프가 영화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최근 들어 극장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올해 극장에 가본 적이 있었나?
없습니다.
올해, 그럼 나는 일 년 동안 극장을 가본 적이 없네. 같이 카이님이랑 영화 보면서 재밌게 놀면 좋겠어요. 예. 올해 영화 중에서 재밌는 게 뭐 어떤 게 있는지 쪼님 뭐 혹시 알고 있는 거 있나요?
좀 봤습니다. 집에서. 인피니티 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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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자, 이, 이번에 개봉할 영화 중에
몰라요. 뭐 극장 갈 일도 없는데 뭐.
디즈니 영화 하나 이제 나올 것 같지 않나? 느낌이? 매년 하나씩 나오잖아.
글쎄, 너 수현이?
어, 어.
와,
이제 한번 보러 가시죠. 십이월 달에. 어릴 적 아빠가 전쟁놀이 하면은 머리가 나빠진다면서 장난감 총을 다 부셔버리고 대기업 직원놀이를 <laughs> 어렸을 때부터 시바로 키우시려고 그러셨다고. 자, 한 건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엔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아버님께서 만족하실 만한 직업을 가지게 되신 겁니까? 네. 그렇다면은 뭐 아버지를 원망하셔서는 안 됩니다. <laughs>
애인이한테 관심이 없구나.
예.
댓글 많이 다시잖아요.
음.
안 맞아. 이제 보스만 남았습니다. 딱 세 명.
에이님이 지금 어디 사세요?
부산.
아씨. 서울에 사셨으면은 저랑 같은 일을 하면서 제가 맨날 재밌게 해드릴 수 있는데. <laughs> 아. 임상현님께서 에이치케이 모형권총 가지고 있다. 예. 에이치케이 모형권총 그거 어디서 나왔지? 아카데미에서 나왔나? 잘 모르겠는데 제법 이쁘던데 저도 하나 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이구, 로보캅총 이사간 친구가 선물로 준 거 부셔버렸음 씨. 그, 그 베레타를, 예, 그죠.
끝났습니다. 게임은. 아휴.
백종수님, 쥐가 와서 집 앞 편의점에서 차 끌고 왔다. 예. 거기서 다시 또 로그인을 하셨네요, 백종수님께서는. 그죠? 예.
근데 아쉽게도 맥님 집에 가야 될 시간.
음, 피해 가야 될 시간이에요. 일단 편의점에서 뭐 좀 먹으면서 이렇게 저희 그, 그 바로 예, 공지사항 올린 걸 글을 좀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저 여자 살아 계신 건가? 지금 어떻게 된 거지? 초반에 죽은 여자는 누구야, 그러면?
그러게요.
음,
누굴까나?
to be continue 하면서 끝나는 거예요.
음, 누구를 위한 복수인가, 뭐 이런.
게임을 할 때 좀, 좀 내용 알아보고 하겠습니다. 오늘 워낙 급작하게 해가지고.
그렇죠. 예, 예정이 없는 방송이 돼버렸어요.
예. 예. 맥님 빨리 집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이제, 이제 고되게 먹, 욕 먹겠구나. 자, 그럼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게임도 저희가 예전에 한번 했기 때문에, 그, 그죠? 점수를 굳이 매길 수, 예, 예, 별로 재미도 없었어요.
이거는 너무 어려워서 별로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요.
오락실에 이거 있는 곳이 없었던 걸로 저도 기억이 납니다.
정모는 십일월 십칠일 날 토요일 저녁 여섯, 여섯 시 정도, 예.
음, 여섯 시. 그 장소는 아마 공덕이라고 하셨나요? 아니면 마포인가요?
예.
일단은 제가 봤을 때 프로스님께서 그 장소를 아마 정해주실 거예요. 그 프로스님께서 얘기하셨던 게 싸고 맛있는 곳이 있다. 그쪽으로 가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예.
그죠? 근데 거기가 고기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추운 날씨니까 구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그죠? 우리가 그 저기 그 미국에서는 그 저기 칠면조 구워 먹는다 그러잖아요.
예.
성탄 때. 우리는 돼지고기라도 구워야 먹어야 안 되겠나 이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 정모 관련 영상은 이따가 쪼님이 바로 올리실 테니까 그걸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 죠앤맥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방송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